오늘의 말씀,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교회로 부르신 부름의 영광스러움. 어, 어제 주일에는 어, 교회로 어, 부르셨다는 의미에 대해서 어, 지난 새벽 기도와 어, 주일날 말씀을 또 봤습니다만은 어, 오늘 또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어, 교회로 부르신 부름의 영광스러움, 우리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에서 어, 삼십 절 말씀, 음, 같은 본문입니다. 같이 말씀 이십구, 삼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어, 미리 아시고 부른 자들을, 어, 또 미리 아시고, 어, 정한 자들, 그들을, 어, 부르셨, 부르신 이후에 결국 우리를 의롭게 하시고 영화롭게, 어, 하실 것이고, 사실은 말씀 표현에 의하면, 어, 의롭다 하셨고 영화롭게 하셨다, 과거 완료로 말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 시작이면서 끝이십니다. 어, 우리의 구원을 손을 대면서 시작하신 것 같지만 결국 끝까지 완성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완전한 구원입니다. 완전한 구원이지만 우리에게는, 어, 완성된 구원으로, 어, 어, 완전한 구원을 이해하지만 완성된 구원을 향해서 나아가기 때문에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완료된 것이라고, 어, 자각되어지진 않지만, 사실 성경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우리의 구원은 결국에는 완성된 것이고 완료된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인생을 통해서, 일상을 통해서 알아가는 과정에 있다, 이렇게 이해하심이 옳습니다. 어, 첫 번째로, 어, 교회로 부르신 부름의 영광스러움의 첫 번째로 우리 부르셨다의 의미에 대해서 묵상했, 묵상하고자 합니다. 어, 부르셨다는 의미는 가능성의 부름이 아닙니다. 어, 예를 들면, 어, 내가 불렀어. 네가 불렀으니까 이렇게 해. 아니면 네가 잘하면 진짜 부를게. 지금은 연수 과정이야. 지금은 수습 과정이야. 결과적으로는 이 불러, 교회를 불렀으니까 교회에서, 어, 잘하고 있어. 내가 너를 일정 기간 동안에 지켜보고 테스트하고 또 너를 충분히 본 다음에 평가한 이후에 너를 진짜로 부를게. 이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안 됩니다. 또 두고 평가하겠다는 불완전한 부름도 아닙니다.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소집을 해서 일정 기간 동안에 테스트하고 평가하고 심층 면접하고 체크해서, 그리고 그 이후에 어 이렇게 뭐 상비군에서 정식으로 이렇게 올리고, 그러니까 준구원에서 완전한 구원으로 올리고, 또 거기서 적정한 기준에 미달하면 너는 아웃시키고, 그런 부르심 아닙니다. 또 조건적인 부름도 어, 아닙니다. 네가, 내가 불렀으니까 넌 이렇게 이렇게 해. 내가 너를 불렀으니까 너는 저렇게 해야 돼. 내가 넌 불렀으니까 넌 최선을 다해서 이 부름에 맞는 어, 무엇을 해야 돼? 이렇게 이해를, 그래, 그래야지만 네 구원이 완성될 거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면 그 부르셨다의 의미를 잘못 어, 이해하고 있다 생각하면 됩니다. 부르심은 완료된 확정된 구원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미리 하셨고 미리 정했다는 그 이야기는 그런 의미입니다. 부름 이후에 무엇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부름 이후에 무엇을 해보자는 것이 아니고, 부름 이후에 내가 상황되어지면 무엇을 할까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불렀다는 그 얘기는 완료된 확정된 구원을 전제로 하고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성도, 영광의 복음교회 성도님들, 어, 한 주간 동안에 이 말씀의 의미를 묻고 묵상하고 그 가운데 깨닫고 그런 성령의 도우심과 은혜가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 축원드립니다. 이 부르셨다는 것은 적은 게 아니에요. 우린 불렀다고 말을 하면, 아, 부르셨으니까 우린 최선을 다해서 어, 주님께 충성해야지, 이런 식으로 신앙생활이 나가기 쉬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것보다 이미 하나님의 최선을 다하셨고, 내가 무엇을 하겠다는 것보다 이미 하나님께서 무엇을 우리에게 다 해서 주신 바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하면 주님이 복을 주실 거야 라는 생각보다 우리가 먼저 선제해야 될 생각은 부르셨다는 의미에 이미 최종적이고 <clears throat> 완성적이고 보장적인 구원의 의미가 이미 전제되어 있다. 그렇죠? 어떤 네가 최선을 다해 무엇을 해줄게라는 조건적인 것이 아니고 이미 완료된 어, 하나님의 구원이 전제되어 있는 부르심이다. 이것을 생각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교회 나오신 성도님들은 이 생각을 먼저 하고 계셔야 돼요. 서로가 상대방이 얼마나 귀한지를 아셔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이 부름이 우리 모든 교회 출석하고 있는 성도님들에게 동일하게 있음을 이해해야 됩니다. 물론 개인마다 때가 좀 다릅니다. 누구는 조금 뭐 한 요 정도 와 있고, 누구는 한 다다른 정도에 와 있고, 누구는 첫 출발한 것 같고, 서로 위치가 신앙적인 어떤 연륜과 신앙적인 어떤 연조와 갖고 있는 태도와 자세가 자각 정도가 다르지만 결국 하나님은 각각 그 부르심 가운데 영광스러운 영광스러움을 더하셨다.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성도님들 있을 겁니다. 또 혹은 새벽이 아니라 하더라도 이 말씀을 어느 또 하루 일과 속에서 듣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교회에 나온다는 것은 대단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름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앞에 나올 수 있다. 혹시 말씀을 듣는 가나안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교회 나가지 않으시고 유튜브를 여기저기 떠돌고 교회를 상실한 채, 교회를 잃어버린 채 여기저기에서 어떻게 결정할까, 이것 때문에 저것 때문에 큰 결정하지 못하고 이 생각 저 생각, 우리 아이 때문에, 우리 부모님 때문에, 뭐 때문에, 거리 때문에 이런저런 어, 상황으로 하면서 교회를 한 주 두 주 공동체 함께하지 못하고 현장에서 머물고 있는 분이 계십니까? 바로 그 사람들을 한국교회에서는 가나안 성도, 가나안, 안 나가, 교회 안 나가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 분들이죠. <laughs> 여러분, 교회를 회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영적인 고향, 교회는 중요합니다. 교회에 안착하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교회에 기도하시면서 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어, 발걸음을 옮겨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그 부름 가운데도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의롭다 하시고의 의미입니다. 의롭다 하시고. 어, 이 말씀은 단순하게 윤리적인 의롭다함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또 우리가 이루어내는 의로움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놓아주셨다는 의미에서의 의로움입니다. 이 의로움은 우리가 쟁취하거나 성취하거나 얻어내거나 어떤 결과치를 내어서 우리가 스스로가 취한 게 아니에요. 우리의 의로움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스도에 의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공동번역을 읽어드리면요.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공동번역입니다. 공동번역이라는 것은 우리 특별히 카톨릭 쪽에서 어, 주로 사용하고 있는 성경이고, 우리 구교와 신교, 카톨릭과 개신교가 예전에 함께 공동으로 번역했다. 그래서 공동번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정하신 사람들을 불러주시고 부르신 사람들과 당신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시고 당신과 올바른 관계를 가진 사람들을 영광스럽게 해주셨습니다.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셨다. 하나님과 우리는 올바른 관계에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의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없는 것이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개개인들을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놓아주셨고 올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삼 장 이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서 의롭다 하실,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이 땅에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습니다. 그렇죠? 율법을 주신 이유는 의로워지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너희가 의로울 수 없다는 것을 발견케 하려고 율법을 주신 거예요. 구약에서 율법은 죄를 알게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의롭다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이 이유는 의롭게 하신 과정이 있는 거예요. 의롭게 하셨던 이유가 있는 것이죠. 삼 장 이십사 절 말씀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을 자 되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시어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우리 죄를 속량했습니다. 그 속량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우리가 얻게 되었다. 이 의로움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리스도의 사역에 의해서 주어진 것입니다. 왜 신앙생활의 중심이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하냐면 이런 부분 때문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계획을 주도하시고 성자 하나님의 구원을 이 땅에 오셔서 성육신하셔서 실천하시고 성취하시고 율법을 만족시키고 하나님의 계획을 충족시켜서, 그렇죠? 동물이 필요하지 아니하고 직접 자신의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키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꺼낸 것이죠. 이 사실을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시는 삼위일체 공동연합사역이 우리 구원사역입니다. 그 가운데의 부르심입니다. 이 얼마나 놀라운 겁니까? 이래서 구원은 크고 복음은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죠. 로마서 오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하심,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가 하나님께 나아감을 통해서 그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의로운 자가 되었다. 주 앞에는 의로운 자가 나갈 수 없습니다. 죄인을 구속하러 오셨지만 그 죄인들의 죄를 구속하시고 속량하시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길을 우리에게 주셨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함을 얻게 되었다. 교회로 부르셨다는 부름의 영광스러움 속에는 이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영광스러움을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은 교회를 주 앞에 세웠습니다. 어떻게 세웠습니까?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웠습니다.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보지 않았습니까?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셨다. 아멘. 흠도 많고 점도 많고 연약한 점이 많고 너무나 부족한 점이 많지만 교회는 하나님 앞에 세워둔 영광스러운 교회예요. 여러분, 교회에 대해서 함부로 이 교회 저 교회 평가하고 평가절하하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세우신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는 우수한 교회고 너희 교회는 떨어진 교회고 그런 교회, 그런 교회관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교회관이 도대체 어디서 온 겁니까? 세 번째는 영화롭게 하셨다는 의미입니다. 미래형 아닙니다. 과거 완료에 된 영광스러움, 영화, 영화로움입니다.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영화롭게 하신 것이죠. 우리의 노력으로 얻어낸 결과가 아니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 자체가 굉장히 인본주의적인 거예요. 내가 노력을 해서 주 앞에 무엇을 할 수 있다거나, 이 이야기는 주 앞에서 어떤 노력을 하지 말자, 자포자기하고 살자, 아무런 의지 갖지 말고 살자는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결국 우리의 노력과 의가, 의를 가지고 주 앞에서 공을 세울 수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신앙생활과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교회를 통하여서 계속 다듬어지고, 그렇죠? 연결되어지고 결합되어지면서 하나님 앞에서 자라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결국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할 수 있는 모습으로 우리가 자라갈 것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이 비밀, 너희 안에 계신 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영광스러움으로 우리가 나아가고 있고 영광스러움 가운데로 나아가졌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계획을 충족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그 성, 성자 하나님에게 주셨던 영광스러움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셨다. 성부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보내시고 성자 하나님을, 성자 하나님은 또 성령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내심을 받게 되어지고 성령 하나님은 성자 하나님을 증언하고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을 증언하고 우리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로 완성하셨다. 교회로 부르신 부름의 영광스러움이라는 것은 주의 부르심이 영광스러운 부르심이 있으며 영광스러운 의롭게 함이 있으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우리를 자라게 할 것이고 그렇게 확정하셨다. 우리 모든 영광의복음교회 성도님들에게 교회로 부르신 부름의 영광스러움에 대해서 묵상하시고 이 말씀 가운데 온전히 또 주님께 인도받는 그런 귀한 모습이 오늘 하루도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